좀 많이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에서 어, 찬양 있는 곳에라고 하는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벌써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전주에 있다가 그리고 어, 본사에 에, 서울에 있다가 아, 그 강원도 춘천에서 어, 본부장 대표로 마무리하고 선교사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 그 이평찬 본부장님이 본부장님이신데, 에, 제가 오래전에 찬양하고 찬양 프로그램 할 때, 전북에서 찬양 사역을 함께 했던 분인데요. 어, 퇴직했으니까, 저희가 육십 세에 퇴직하는데 퇴직했으니까 같이 굿티비에서 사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제이 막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저는, 어, 강원도에서도 방송국, 어, 하나 이렇게 지었거든요. 전북에서도 또 이렇게 방송국 지었는데, 아유, 또 이 굿티비에서 또 일할 수 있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가 방송을 우리 취재부장과 선교국장 저 세 명이 예, 방송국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 촬영해서, 어, 우리 라상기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시민교회에 우리가 방송을 다음 주에 쭉 나갑니다. 씨비에스가 밤 열 시에 방송을 하면 저희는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이 나가거든요. 세 번에 걸쳐서 나가게 되는데 굿티비 좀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요즘에 대세가 굿티비입니다. 예, 굿, 굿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Good, good, good. <laughs> 그래서, 어, 정읍의 한 두세 군데에는 방송을 쭉 했는데, 우리 라상기 목사님을 제주도에서 만나 뵌 적이 있었어요. 어, 교정사역도 열심을 다 하시고 그래서 만나 뵀는데 이제 얼마, 어, 안 남으셨대요. 그래서 제가 여쭈어 드렸어요. 저도 제이 막을 하나님께서 여셨는데 하나님 아드님도 있고 그러니까 아드님도 큰 사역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또 우리, 우리 사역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아마 나중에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서 여기 예, 정읍 시민교회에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다 써주셨잖아요. 또 놓고 우리 목사님께 드리고 저희가 함께 기도받고 가겠습니다. 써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굿티비 항상 봐주시고요. 방송 언제 나갑니까? 그러면은 그때만 보시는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나갑니다. 하여튼 월요일부터 계속 이렇게 보시면